안녕하십니까. 29일 월요일 오전 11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장기표 대표께서 출연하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
먼저 이 서울시장 선거가 중반전에 돌입했지요. 오늘 저녁에 아마 박영선, 오세훈, 오세훈, 박영선 후보 간의 TV 토론이 예정되고 있는데, 국민들, 우리 국민 전체도 그렇고 특별히 서울시민과 부산시민께서 이번 4월 7일 보궐선거가 왜 있게 되었으며 이 선거의 성격을 어떻게 규정하고 그래서 어떻게 투표권을 행사해야 올바른 투표권 행사인지에 대해서 장 대표가 의견을 말씀해 주십시오.
사실 이번 이 선거는 집권 여당 출신 서울시장, 부산시장의 성범죄로 치루어지는 선거입니다. 사실 이게 만약에 이제 국민의힘 야당 쪽에서요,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이 성범죄로 한 사람은 그 자리에서 쫓겨나고 또 한 사람은 또 극단적인 선택까지 한 일이 발생했다면 이 선거 이거 치룰 것도 없습니다. 이게 그냥 야당 쪽에서 그냥 그대로 후보도 못 냅니다. 그 정도가 넘습니다. 그런데도 이 문재인 정부는 정말 후한무치하게도 파렴치하게도 그 자기네들 당헌에 후보 안 내게 돼 있는데도 뭐 당원들의 뜻이라 그러면서 그 당원들 뜻도 아닙니다. 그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면서 이래 또 후보를 냈고요. 그러나 마침 그래도 우리 깨어있는 우리 서울시민, 부산시민, 우리 국민들이 그 여당 후보가 아주 참패할 수 있는 그런 여론조사 결과가 나와서 이번에 아주 그나마 좀 다행스럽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그러나 이 서울시민, 부산시민 여러분, 이 사람들, 이 두 사람요, 성범죄로 말미암아 가지고 이 보궐선거를 치르는데 그 비용이 무려 그 두 군데 합하면 700억 원이 넘습니다. 서울시장 선거에 487억 원, 부산시장 선거에 205억 원이 듭니다. 이 사람들 성범죄로 저런 짓 안 했으면 이런 비용을 부담하지 않을 것 아닙니까? 또 이 부담만입니까? 그날 또 일 하루 또 하기도 여러 가지로 보통 손해가 아닙니다. 이런 데 대해서 우리 서울시민, 부산시민이, 국민이 엄중하게 심판하지 못한다면 정말 국민들이 국민 대접을 받기 어렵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서울시장 선거는 박원순 시장이 성범죄로 자살을 했고, 부산시장 선거는 오거돈 시장의 성추행으로 사법처리를 당하기 때문에 그 성범죄로 인해서 대한민국 수도와 제2도시의 보궐선거가 있게 됐다. 이게 국제적 망신살이 뻗쳐 있는 것이고, 미 국무성에서 최근에 발표한 각 국가의 인권 상황 중에서 부패 지수를 가늠할 사항을 대한민국에서는 이 조국 <laughs> 사태를, 윤미향 사태, 그리고 수도 서울과 제2도시 부산에서 성범죄로 인해서 각각 그 시장이 자살하고 사법처리되는, 그래요. 대한민국의 이 성인지도가 이게 불량하다, 이런 게 이 보고서가 채택되고 이런 부끄러운 일인데, 문제는 문재인 대통령과 이 정권 핵심 실세 그리고 후보로 나선 여당 후보들이 전혀 부끄러움이 없다는 사실이에요.
예, 예.
전혀 부끄러움이 없다.
예, 그 한 가지 또 예를 제가 들면요. 이 박영선 민주당 서울시장 후보의 경우에 그 남편이 일본 도쿄에, 그것도 또 아주 도쿄에서도 가장 이 번화가에 집이 있답니다. 근데 그 어떻게 집이 있었느냐 이렇게 하니까 이명박 정부 때 그 남편이 쫓겨가서 일본에서 살 수밖에 없어가지고 일본에 살다가 보니까 집을 사게 됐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서울 시민 여러분, 이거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이명박 정부가 언제입니까? 그때 그 쫓겨갔다 설사 하더라도 그 뒤에 벌써 그 뒤가 벌써 한 10년 지났는데 왜 지금까지 안 옵니까? 그 일본에서 그 살려고 간 거죠. 그 다음에 또 설사 또 쫓겨갔다 하더라도 보통 이 미국이나 일본에는 다 이 임대로 해서 삽니다. 그 집은 또 왜 삽니까? 쫓겨간 거하고 집 산 거하고 무슨 또 상관이 있습니까? 또 거기다가 그렇게나 떳떳하다면 지난 2월 달에 또 왜 팔았습니까? 또 판 것도 문제고, 그 다음에 또 이명박 정부 때 쫓겨났다는 말도 그게 말도 안 됩니다. 제가 좀 찾아봤더니 뭐 무슨 그 사건으로 박영선 그때 국회의원이니까 관련된 걸로 뭐 내사를 받았다는 말이 좀 있답니다. 내사 받는다고 했어요. 외국으로 도망갈 정도면 그건 굉장히 많은 죄를 짓지 않아하고는 왜 도망갑니까?
또 자기 또 부인이 또 국회의원인데 만약에 부당하게 처벌받기 위해서 내사한 거라면 그 야당이 그냥 있겠습니까? 이런 거짓말을 합니다. 이거는 박영선 씨만이 아닙니다. 한명숙 총리부터 해가지고 이 지금 민주당 이 문재인 정권은 아주 거짓말의 명수입니다. 조국이 보십시오. 그 자기 부인이 징역을 뭐 4년 넘게 받을 정도로 유죄 판결이 났는데도 자기들 한 개도 잘못한 거 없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서울 시민 여러분, 이번 기회에요, 이 거짓말쟁이들 엄중하게 처벌해야 됩니다. 이 사람뿐만 아닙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그동안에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해왔습니까? 또 김명수 대법원장, 대법원, 법원이라는 거는요, 거짓말인과 참말 가려내는 것이 본업입니다. 그런데 대법원장이라는 사람이 거짓말한 것이, 그것도 문서로까지 거짓말한 것이 이미 탄로가 났습니다. 그런데도요, 계속 출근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국정 파탄이 문제지만 거짓말 정권을 엄중하게 심판하기 위해서도 이번 서울시장 선거에서 서울시민, 부산시민들이 정말 투표 잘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박영선 후보가 도쿄 아카사카는 도쿄의 몇 군데 이제 중심 거점이 있어요. 우리 서울에 무슨 압구정동, 홍익대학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한 서너 개 주요 거점 중에 한 구역이고, 거기에 고급 호텔도 있고 유흥가도 있고 땅값도 비싸고 교통도 편리한 곳이에요. 거기에 이제 아파트를 가졌다. 그러니까 남편이 이명박 대통령 때 뭐 쫓겨났다 하는데 그 설명을 해야 됩니다. 무슨 일로 어떻게 쫓겨났는지 설명을 해야 돼. 설명 안 하고 지금 10여 년 전에 그 도쿄에 그런 집을 가졌다. 그리고 지난 2월 달에 처분했다 그럽니다. 그런데 6월 달에 무슨 잔금을 받기로 해서 아직도 매매가 완성 안 됐다고 그러는데, 이번에 서울시장 안 나왔으면 그 집 처분했겠어요? 그게 임대한 흔적도 없어요. 지금 보도된 바에 의하면 그걸 임대를 했다. 그러니까 늘 비워놓고 부부가 가끔 가서 거기 별장처럼 쓴 거 아닌가.
도쿄에요. 부동산 투기한 겁니다. 그거.
그러니까 장기적으로는 그게 투자 투기가 되고 별장처럼 쓴 곳이다.
예.
그러니까 지난 2월 달에 처분했다. 이번에 시장 후보 안 나왔으면 처분 안 했을 것이다.
근데 처분했는지 안 했는지도 확인이 안 됐답니다.
자, 그러니까 그것도 확실치 않지.
예, 예.
그러니까 아직 그 누가 등기부, 일본 등기부를 추적했더니 그대로 그 아직 소유가 돼 있는데, 자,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역지사지 거꾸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야당 후보가 만일 아카사카에 그런 아파트를 가진 것이 지금 알려졌다 하면 이 선거 끝났습니다. 왜 끝나느냐? 야당 후보 사퇴해야 됩니다.
네.
막 달려들어갖고 그 야당 후보 집 앞에서 촛불 시위하고 뭐 별별 짓을 다 하고 그냥 소리 소리 질러가지고 말이지. 이게
그야말로요, 토착 왜구가 증명됐다고 떠들어서 할 겁니다.
그러니까 토착 왜구다 이렇게 그냥 쏟아부을 텐데 지금 관변 언론 잘난 TBS의 김어준의 뉴스공장 같은 데서도 이게 토착 왜구의 아주 모범형인데 아무 말도 없잖아요.
네.
그 뭐 야당이 이 문제 한번 문제를 제기하고 내가 보기 점잖게 넘어가는데 이런 건 장 대표 같은 분이 이게 시민들에게 알려줘야 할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제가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에 이 선거와 선거 국면에서 관변 여론조사 기관이 조사한 바에 의하면 시장 후보를 누굴 지지하냐 이걸 떠나서 세대별로 문재인 대통령 지지하느냐 안 하느냐 조사가 20대가 정권 초기에는 90%가 넘었는데 94, 96%가 올라갔는데 지금 20% 초반으로 뚝 떨어졌어요.
94%, 4%. 네.
그 이유가 뭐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정말 젊은이들이 지지할 수가 없죠. 예? 뭐 21% 이분 이 선거를 통해서 드러난 지지율을 보면 야당 후보 지지율은 60%가 넘고요. 여당 후보 지지율은 21% 정도던데 이것도 사실 많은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정권이요, 겉으로는 초기에 청년 실업 없애겠다, 비정규직 해소하겠다. 이 비정규직도 주로 이 20대 젊은이들한테 많이 해당되는 거거든요. 그랬는데 지금 이 청년들이요, 일자리도 지금 일자리가 지금요, 청년 실업률이 공식적으로는 한 9.8% 되지만 실제로는 지금 26% 정도 됩니다. 또 일자리 문제, 그 다음에 특히 집값 문제입니다. 이 집값이 올라가지고 청년들이 결혼도 포기하고 애 놓는 것도 포기하고 이런 실정입니다. 그야말로 청년들이 죽을 지경인데 더 큰 것은 그런 그 경제적인 문제보다도 공정성의 문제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가장 중시하는 것이 공정의 문제입니다. 왜? 특히 청년들이 공정과 정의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시험을 많이 쳐야 되니까. 뭐 대학 시험도 쳐야 되고 또 입사 시험도 취직하려고 그러면 또 시험 쳐야 되고 여기들 전부 다 그런데 낙하산으로 부정으로 이루어지면은 이거는 젊은이들로서는 진짜 정말 실망, 절망, 분노할 수밖에 없죠. 그런 점에서 조국 사태 이후에 이 정권이 공정을 완전히 그냥 파괴해버렸습니다. 이 정권의 출범 초기에는 이 말 하도 많이 인용해서 길게 말하지 않겠는데 정의, 아니 평등, 공정, 정의를 외쳤는데 이 평등, 정의, 공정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젊은이들이 이 정권을 지지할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에 20%까지 저는 떨어졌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요, 젊은이만 그런 게 아닙니다. 이 정권이 지금 콘크리트 지지층, 무슨 뭐 조국 사태 때까지도 지지했던 이 40대도 지금 여당 지지율이 오히려 낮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더 가관인 거는요, 이 20대 이렇게 지지율이 낮아지니까 특히 이분의 박영선 후보는 뭐라고 말했나 하면, 젊은이들이 과거 역사에 대한 경험치가 낮아서 그렇다. 또 젊은이 탓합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부동산 값, 서울은 지금 부동산 값이 평균 82% 올랐습니다. 전국적으로 평균 57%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등등의 잘못된 정책으로 말미암아서 젊은이들이 정말 앞으로 살아갈 길이 막막해서 이렇게 지지를 안 하는데, 이걸요, 과거 역사에 대한 제대로 경험하지 않아서 그렇다. 또 어떤 경우에는 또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의 반공교육 때문에 그렇다 그랬습니다. 이것도 말이 묘합니다. 젊은이들이 지지율이 낮은 것이 반공교육 때문이라면 문재인 정권이 스스로 공산주의 정권이라고 하는 것을 실토하는 것 비슷합니다. 이게 젊은이들이 지지하지 않는 것이 반공교육 때문에 지지 안 하면 그 문재인 정권이 그러면 공산주의 정권입니까? 이런 정말 앞뒤도 못 가리는 발언으로 젊은이들의 지지율이 떨어진 데 대해서 오히려 젊은이들 탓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 젊은이들의 문재인 정권에 대한 지지율은 더 저는 폭락하리라고 봅니다.
박영선 후보가 20대 지지율이 정부 여당, 대통령과 여당 또는 후보에 대한 지지율 낮은 것에 대해서 지금 장 대표 말씀대로 20대는 젊고 어리니까 경험이 부족해가지고 그런 의식을 가졌다 한 데 대해서 분노하는 이유는 제가 보기에 이렇다고 어떤 평론가가 얘기를 했는데, 그래, 경험이 풍부한 50대, 60대 그대들은 동방예의지국에서 수도시장과 제2도시 시장이 성범죄로 물러서고 보궐선거 치르는데 어떻게 낯짝 두껍게 얼굴을 고추 세우고 그래 후보를 내가지고 있는 말 없는 말 쏟아내는 그대들의 도덕적 양심은 도대체 뭐냐? 이에 대한 항변이 섞여 있다는 거예요.
예.
이게.
정말 참 이 정권은요, 그런 말할 자격 이런 말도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게 정말 몰지각한 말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가상을 해보는데 이번에 만일 이 민주당이 당헌, 원래 당헌대로 한다면 개정하는 그것도 엉터리로 했거든.
그거 불법입니다, 그거.
얼렁뚱땅.
예, 예.
그거 안에 이 당헌 개정 부존재 확인 소송을 하면 이게 법원에서 인정될 그런 얼렁뚱땅 정족수 미달로
예, 정족수 미달입니다. 예, 예.
그래 개정해갖고 이제 후보를 내는데 가상컨대 그렇게 하지 않고 아주 대통령과 여당 간부들이 국민의 고개를 숙이면서 성범죄로 인해서 우리의 실수로 이렇게 돼서 우리 후보를 내지 않겠습니다. 이랬다면 이게 아주 무서운 결과가 나는 왔다고 생각합니다. 1.
예.
야당 단일 후보 만들 필요 없지요. 그게 그냥 박치기를 해갖고 나와가지고 그냥 서로 <laughs> 좀 표현이 거칠지만은 막 공격하고 뭐 물고 뜯고 난장판으로 해가 뭐 여당은 없으니까 일단 되고 봐야 되겠다. 국민의힘, 국민의당 뭐 그다음 무소속 이렇게 되는데 이걸 쳐다보면서 대통령과 여권 실세들이 저희들이 성범죄로 실수한 거 거듭해서 사과드립니다. 이런 소리 반복하면 제가 왜 두려움을 갖는가 하면 만일 그럴 수 있는 대통령과 정권 실세라면 우리가 내년 3월 9일 대통령 선거에서는 야권이 진다.
예, 예, 위험합니다. 예.
위험하고 진다. 왜 그러니까 이렇게 무서운 여당이다.
예. 예.
잘못을 진솔하게 이렇게 인정하고 후보를 낼 줄 알더니 안 내더라.
예.
그게 3월 9일 내년을 개장했다. 그러면 이렇게 서울시장 선거를 통해서 완전히 분열될 거 아니에요, 야당이.
예.
야당이 분열될 거라고.
예, 그렇죠.
그래, 나하고 장 대표도 분열될 수가 있어. 장 대표는 A를 지지하고 무슨 소리 했냐, B가 낫다.
예. 예.
이래 됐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무서운 정권이 될 뻔했는데, 참, 내 이 말 하기는 근데 이 바보들이 이걸 깨닫지 못하고 후보를 내놓고 그냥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있는 말 없는 말 보태가지고 이 꼴이 돼버렸다.
예. 예, 제가 그 말씀 나왔으니까요. 제가 한 말씀 드리겠는데, 이 물극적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일이요, 극단에 치우치면 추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정권이 이제 문재인 정권이요. 이제 지금요, 이 오만과 독선, 후한무치 때문에 이제 추락하고 있습니다. 이 LH 땅 투기 사건이 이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데, 사실 LH 땅 투기 사건, 그게 뭐 이번에만 있었습니까? 많이 그동안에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엄중하게 정말 검찰과 경찰로 하여금 조사를 하게 했더라면 이렇게까지 이 문재인 정권의 땅 투기 사건, 부동산 정책에 대한 국민적 분노가 폭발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수사를 받아야 될 대상인 국토교통부, 그 변창흠이라는 사람이 그 LH공사 그 땅 투기 사건 일어날 때 사장이었거든요. 국토부의 협력을 받아서 조사하라.
국민이 바보입니까? 이거는 조사하라는 게 아니라 은폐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이 분노한 겁니다. 여기다가요, 정세균 국무총리가 뭐 한 3, 4일 동안 조사했다 해가지고 본래 드러난 13명에다가 7명 추가해가지고 뭐 투기 혐의자다 이래가지고 제대로 그냥 내용도 제대로 밝히지 않고 이러니까 국민들이 알아본 겁니다. 이게 이 정권이 전혀 이제 땅 투기 사건을 엄정하게 어법 조치할 의지가 없다는 거를. 거기다가 또요, 민주당이라는 사람들도요, 무슨 몇 달 후에나 뭐 나올지 못 나올지 결론이 날지 안 날지도 모르는 뭐 특검이나 주장하고 또 뭐 5대 또 뭐 부동산 투기 건절법, 현재 일어나고 있는 범죄에 대해서 엄정하게 처벌하면 그것이 미래에 대한 대책이지, 사건 나면요, 현재 거를 무마하기 위해서 미래 근본 대책을 강구합니다. 이렇게 해서 하니까 국민적 분노가 지금 폭발했습니다. 여기다가 이 정권이 그러니까 이 몰락을 지금 자초해 가고 있습니다. 자초. 스스로 지금 몰락의 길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여기다가요, 이거는 참 좀 delicate한 문제인데, 이 와중에 전국의 땅 이 공시지가를 19.1%를 인상을 해가지고 무려 어떤 경우에는 50%, 70%, 세종시 같은 데는 공시지가를 70%나 올렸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종합부동산세, 재산세가 대폭 올라간 겁니다. 즉 부동산 보유세가 대폭 올라가지고 집 있는 사람도 없는 사람도 임대인도 임차인도 젊은 세대도 노령 세대도 모든 국민을 분노케 만드는 거, 이거는 이 정권이 이제 몰락의 길로 스스로 들어서고 있다는 저는 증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LH 사태 이후에 야 국회에서 정부 여당가 무슨 법을 만든다, 무슨 법을 만든다, 이관수법을 만든다, 소급법을 만든다. 소급법 만드는 거 위헌이죠. 소급법을 만든다. 그 다음에 공직자들 부동산 재산 공시를 분명히 한다. 아니, 어느 공직자가 바보스럽게 지와 지 가족 이름으로 합니까? 전부 가차명으로 하지. 뭐 그런 걸 만든다. 그리고 오늘은 무슨 수사본부에서 무슨 또 발표를 한다 그래. 그동안에 수사한 구체적 흔적도 없고 그냥 여기저기 압수하는 그 흔적만 카메라에 비치게 하고 그 분석도 지금 한 것 같지 않은데 뭘 발표를 한다 이래갖고 4월 7일 전에 뭔가 국민을 현혹시키려고 막 이러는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국민의 한 사람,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걸 똑똑히 이런 쇼들 이렇게 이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이거 똑똑히 잘 보셔야 합니다.
네. 네.
여기 속으면 안 됩니다. 이제 끝으로 이 정권의 그 한명숙 구하기가 끝간데 없이 진행되고 있어요. 지난번에 한명숙 사건 수사를 담당했던 검사가 모해위증 교사 혐의가 있으니 그것을 심의해봐라 해가 뭐 10대 2 비율로 이건 혐의가 없다. 이 결론이 나니까 박범계 이 법무장관이 다시 그 검사에 대한 그 결정 과정에 지휘 라인에서 이 잘못이 있는지 감찰을 또 지시했어요. 감찰.
네.
이게 감찰해봐야 뭐 별거 없을 텐데 또 그러고 있어요. 어찌 생각하십니까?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요. 이 한명숙 씨는 이미 대법원 확정 판결로 그것도요 드러난 증거에 기초해서 증거도 없이 한 게 아닙니다. 그 동생이 집 사는데 뭐 1억 원, 그 한만호 씨 돈 준다는 사람 그 수표가 나왔지 않습니까? 명백한 증거에 의해서 징역 2년 실형을 받고 대법원 확정 판결로 실형 살고 나왔습니다. 그 재판과 관련해서요. 말도 저는 어렵던데 뭐 모해, 위증, 교사 뭐 이래가지고 검사가 말하자면 수사 검사가 뭔가 좀 잘못한 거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서울지방검찰청에서 이걸 수사를 했습니다. 무혐의 처리했어요. 무혐의 처리가 또 이 일을 또 제기해가지고요. 대검찰청에서 또 조사를 했는데 또 이거 무혐의 처리했습니다. 이게 추미애 장관 때입니다. 또 이 박범계 장관이 또 떡 들어서 가지고요. 또 이 말하자면 수사지휘권을 발동해가지고 대검으로 하여금 또 조사를 하게 한 겁니다. 국민 여러분. 대검찰청에서요. 그 무슨 재소자와 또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걸 조사하려는데 하면 무혐의라 하면 무혐의로 받아들여야 되지. 법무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대검찰청의 조사를 못 믿겠다. 다시 해보라. 이러면 이 나라 되겠습니까 이게? 이런 정권입니다. 또 그래가지고 거기서 또요. 또 무혐의 처리가 또 나왔어요. 대검찰청에서. 그랬더니 이번에는 또요. 합동감찰을 또 지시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공소시효도 지나고 감찰시효도 지났어요. 시효가 지났습니다. 이런 걸 뭐 법률적으로는요. 법률적 실익이 없다 그럽니다. 실익. 아무 실익이 없는데요. 이걸 계속, 아니, 대법원이 노는 데입니까? 이제 뭐 저 검찰청이 아무 할 일 없이 노는 데입니까 이게? 아무 실익도 없는 걸 또 조사를 하라고. 이런 정권입니다. 저는 여기서 두 가지를 도대체 한명숙 씨가 뭡니까 이게? 한명숙 씨를 그렇게나 보호해줘야 됩니까? 대한민국 안 할 말로 좀 본인 스스로 억울한 점이 좀 있다 하더라도 대한민국에 억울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이 본질은요, 이 정권이 검찰을 압박해가지고 문재인 정권이 저지른 이 불법, 부패를 말하자면 이 현재의 검찰이 조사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하나의 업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권이 이렇게 끈질기게 한명숙 구하게 나서는 것에 대해서 첫째로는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에 대법원 연합부 판결에서 만장일치였어요. 대법관 그때 11명인가 만장일치인데 거기에 이른바 진보 대법관도 있었어요. 진보 대법관.
예.
그러니까 소수 의견이 하나도 없어. 소수 의견이 지금 장 대표 말씀대로 한만한테 돈 받은 것 중에서 1억짜리 수표가 한명숙 씨 여동생 임차 보증금에 섞여 들어가고 이러니까 대법원 판사들도 봐줄 여지가 없어. 진보 판사들도. 만장일치야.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굳은 사건이에요. 두 번째로 이 정권이 이렇게까지 한명숙 구하기에 나서는 것은 이렇게 감찰하고 하는 것은 그 과정에 윤석열 검사, 윤석열 총장의 잘못이 있는지를 찾기 위한 것이라는 설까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관 뭐 지켜보기로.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